Hi.
레이 누나 고마워.
아니 이거 야 너네 세다.
고마워. 진짜?
<laughs>
아니 너네 조합이 되게 좋네. 야, 다 행복해 보이네.
누나 빡겜 해줘 빡겜. 그리고 정글이 좀 중요하거든 파이라.
저 대충 초반에 잘하다가 중반에 좀 throwing하면 되죠?
아니야 그냥 죽여줘. 우리를 죽여 패줘 그냥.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우태는 그냥 하던 대로 그냥 나 패줘.
수업도 하는데 수업도 하나? 맞다, 맞다.
수업도 다 하고 그냥 우리 이기려고 열심히 해주면 될 듯?
바드블츠 다 열고 해보자 이거.
아, 열고 해보자. 아 잠깐만 밴을.
야, 그냥 못해도 너 패려고 온 거 같은데.
아 됐다. 나
당황한 거 봐라.
아니 그 바다 안 줄래 씨발. <laughs> 해본 적 없어, 해본 적.
와 바드지 있으니까 힘들다. 딱 해준다 그냥.
그니까 딱 해주네.
좋은데 딱 정확하게 해준다. 내가 사이온 쪽 따라가서 첫 라인전만 하고 라이즈 쪽 가서 라이즈 죽일 생각하면 될 듯?
케인 그 성칼 뭐야 쟤네.
이래 팔만하지 않나?
응.
근데 쫓치면 강 뺏길게 지금.
이거 안 들어오네.
아빙.
괜찮은 듯? 교환? 방어막 빠졌고.
응.
Top dive 되긴 해 다음 라인에.
나 이거 먹고 갈게 그럼.
Bottom 갈게. 이거 지금 노티.
어.
존나 잘. 바로 할래? 바로 하자.
아.
근데 이제 노티 충분히 어디든 뛸 수 있다.
아.
케인 근데 우리 이쪽 들어온다. 얘 먹겠다.
그냥 우리 늑대 들어올만하다. 브라움 뛰어봐, 브라움 뛰어봐. 이거 막자 이거.
어?
그 맞고 한번 뭐
미피 맞다.
노틸도 여기 왔다.
용각까지 보자.
아. 일단 천천히 쌍각 봐, 쌍각 봐, 쌍각 봐. 케인 약해, 케인 많이 약해. 케인 봐, 케인.
케인
음.
케인 봐.
어.
좋네.
야, 라이즈 공 타고 간다.
아, 라이즈 공을 온다. 아이고, 스플이 없네.
안 되냐?
야, 미포 올라간다, 미포 올라간다.
미포도 온다.
아, 바로 올라와, 바로 올라와.
일단
나 텔 있는데 텔 타줘?
나
아, 텔타, 텔타.
텔 타줘.
이거 하나 먹고 쌍각 보자, 하나 먹고 쌍각 보자.
나 이거 탔다, 탔다, 탔다.
야, 조심해, 조심해.
어.
나 내가 맞았어.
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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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쌈바, 쌈바.
야 이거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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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아니, 필이긴 한데, 케인? 걸 수 있나?
난 지금 뭐 못해줘요.
아, 브라움 가서 죽어, 가서 죽어.
해봐 싸워 싸워 싸워.
아, 돌아서 못할게.
사이언 노플.
이겼어 이겼어.
어.
미포도.
얘 no spell, 미포 no spell, no spell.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시체 조심해.
야,
아,
도망쳐.
실하게 뺄 수 있어?
아, 좀 봐줘야 될 것 같.
근데 라이즈 별로 안 세. Q만 봐줘. Q만 써주고 빼.
Q 맞췄어, Q 맞췄어.
아, 한번 봐주고, 그냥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이고. 일단 풀 빠졌다, 라이즈.
아, 그냥 리콜 찍고, 우리 그거 가자. 우리 미드 가자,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사이온 템이 올, 그냥 방이라서.
어우, 씨. 난 집 갈게.
다이브 할 건가
나 뒤로
야 이거 케인 들어오고.
봐, 다이브 할 건가 봐.
쫓아갈게. 이거 라이즈
내려간다.
할 수 있나?
다이브 당한다.
그 라인 일단 빨리 빨리 클리어해봐.
나 텔 있어.
텔 미리 찍어줘.
나 텔 있어.
미리 찍어줘. 미리 찍어줘.
응, 응. 아니, 이거
아.
어, 잘 나오는데.
브라움은 없다, 우리?
아니, 이거 케인 온다?
평타인데? 나이스.
어.
앞으로 바꾸면?
나이스.
얘 노플, 노플.
라이즈 노플이야, 라이즈 노플이야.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어.
여기까지다. 이거 bottom dive 하자, bottom dive.
빨리 하겠다, 이거. 노틸 노플 노공이야, 노틸 노플.
바로 할 거야. 어.
노플 노공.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이거 미포부터 잡자, 미포부터.
아, 빨리 하자.
안 보인다.
자꾸 백, 자꾸 백, 자꾸 백, 자꾸 백.
아, 빽빽빽빽.
더 오면 싸울 거야. 쭉 빼면서 봐봐, 빼면서 봐봐.
음.
사이온 간다.
맞아주고 그런 거.
나 앞무빙 바로 친 건데?
이거 노틸 잡았어, 내가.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어.
여기 스택은 못 쳐놨어.
끝이야, 끝이야. 쭉 빼봐, 쭉 빼봐.
음.
괜찮아.
음.
이번에 bottom 힘줄만 하고.
아.
알겠다.
나텔 돌았고.
야, top 먼저 밀던지. top도 피 많이 깠네.
보여주지 마.
빨리 해야 돼. 이거 bottom 먼저 깨진다.
응.
라인을 못 밀겠다, 저거.
야, 노틸이가 커볼만하지. 뭐 여기까지인데? 하지 말자.
그럼 빨리 bottom 돌아서 얘 때리고 용하든 하자. 근데 삼거리 지금 예측할 만해? 야, 여기 싸워도 돼. 안 뚫어도 돼. 여기 싸워도 돼. 얘 봐줘.
야, 얘 노플, 노플, 노플.
오케이.
미포도 띄우긴
케인 여기.
여기.
했는데, 까비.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용 치자, 이거. bottom은 줄 생각하고 용
응.
아, 네.
쳐야 될 듯?
야, 노틸 top이다, 노틸 top이다, 노틸 top이다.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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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Top 천천히 나 tel 봐줄 수 있어.
아, 나도 갈게, 나도 갈게.
나 tel 찍어줄게.
아, 그럼 더, 그럼 더.
밑으로 빼봐.
아니다, 먼저.
응.
잘했다. 케인 보자, 케인 보자.
나이스.
또.
아, 내가 이거 그 발분을 가야겠다. 이거 풀이라도 빼야 될 것 같은데, 이번 라인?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라인까지 하면?
아, top 뛸게, 그럼.
아.
어.
미포 방어막 없다.
원거리 칠 때 해보자.
아, 야, 더블 받았다, 이거.
프린 있다, 얘.
아, 예.
사이온 안 보여.
족같네, 캐릭터.
피아 막.
이번에 조심해야겠다.
내려갔다.
다 붙어, 다 붙어.
아, 씨발 깜짝아.
밀려줘야 돼, 밀려줘야 돼. 나 top 밀게, 이거.
야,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아, 아, 오케이.
아, 뭐야, 걸렸네.
우리 걸렸네.
야, 뭐야, 누구 텔 탔는데?
나보나 보다, 나보나 보다.
야, 맞다는 생각해보자, 이거.
어, 아, 나 갈라졌는데?
라인 잡아야, 라인 잡아야 돼.
나 갈라졌는데?
라인 잡아야, 라인 잡아야 돼.
나 위에 텔 탔어.
라인 잘 잡았고.
라인 잡았어, 일단.
아,
뭐야, 이거.
씨발.
야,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카르마 최대한 빼봐.
아, 노틸 노플이래. 그냥 앞라인 뚫어도 될만해.
나 이거, 아, bottom 너무 나오는데? Mid bottom 둘, 사이언 여기 있다.
사이언 거기 있고.
이러면 우리,
아.
네 진짜 밀려줄게.
우리 이거 케인 쪽 보자.
여기
케인, 야, 케인 위에다, 케인 위다, 케인 위다.
응? 응?
여기 건다. 케인 쪽, 케인 쪽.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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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야.
그냥 사이온 쪽 뚫었어야겠다. 그러니까 우리 미드도 밀리고 bottom도 밀리는 거라.
어, 바라스 공각 봐도 돼.
응.
야, 슬로우 걸어줄게, 슬로우 걸어줄게.
top에 둘이야.
아, 슬로우 걸어줄게.
자신있게. 미드. 위에 노틸까지 봐도 되고. 위에 쪼일 수 있나?
아, 잡았어, 잡았어.
응? 응?
나 노틸 볼게, 노틸 볼게.
응. 나 만트라 2초, 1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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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앞라인부터 이거
맞춰놨어.
야, 케인 봐줘야 돼, 케인.
생 맞춰놨어.
케인 봐줘야 돼, 케인 봐줘야 돼, 케인 봐줘야 돼.
케인 평타 때려봐, 평타 때려봐.
어? 사이온도 평타 때려놨어.
아.
야, 이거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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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즈.
바로 받을 수 있어.
라이즈?
얘 조냐 있다.
라이즈한테 맞췄어.
나이스.
나왔다, 왔다, 왔다.
바론, 바론, 바론. 이거 잡고 바론 가자.
얘 잡고 바로 가자, 얘 잡고 바로 가자.
야, 미포 왔다.
아!
야, 미포 내가 끊을 생각해. 끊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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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게.
씨발!
텔 탔어, 텔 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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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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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지켜.
아, 먹어야 돼. 바론 먹어야 돼. 바론 먹어야 돼.
얘들아, 나 스마 없다. 이거 존나 쳐줘야 돼.
바루스 치라가. <laughs> 아씨.
<laughs> 아, 씨발, 무서워.
미드 1차만 막으면
아, 예?
못 막으면 빼도 돼.
존나 센, 뭐야?
방패 들고, 방패 들고.
텔 봐줄게, 텔 봐줄게. 미드 살짝 봐줘.
나야, 공 썼다, 이거.
어.
나 없는 거야.
아.
싸우자, 싸우자.
나 죽긴 했어.
미포
노텔
에어본 해놨거든.
노플.
노궁이고 노플이고.
미포 노플이다.
아우, 좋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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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빼, 하고 빼.
난 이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얘네는 top challenger 쪽으로 힘을 주는데 우리는 이제 저 티어 쪽으로 가는 이런 상황?
어.
이거를 근데 캠프가 너가 위쪽이어서.
아, 나는 그러니까 캠프가 위에 있어서 위로 가는데 좀만 더 형이 강력하게 어필해주면 좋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캠프 버리고 갈 만큼 그런 뉘앙스로 좀 얘기해주면은.
아, 근데 난 너가 캠프를 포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러면은 형이 뭐 브라움이라도 차라리 땡기던가.
아, 그거는 난 의미 없다고 생각해. 이거 같이 와야지 되는 거지.
어, 브라움 의미 없어.
그러니까 브라움 온다고 한들 여기서 뭐가 크게 달라지겠어. 얘네는 케인 붙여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캠프를 몇 개 도는지는 모르겠지만 캠프를 돌고 bottom을 오긴 해야 될 것 같아.
다 먹으니까 top이네? 오케이, 그러면 일단 top부터 깨자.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인게임에서 느끼기엔 그랬어.
인게임 내에서는 난 이게 깨질 줄 알아서 빨리 깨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피드백 중이잖아.
어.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말자고. 어떤 식으로든 그냥 내 쪽에서 하자고.
어, 오케이.
그냥 그렇게 마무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하고 너가 캠프 몇 개 먹을지 그냥 그거는 너가 그냥 판단해서 나한테 알려주면 되는 거잖아.
그렇게 하고 뭐 어찌됐든 이렇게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세게 풀으면 내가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야.
여기서 내가 캠프 다 먹지 말고 bottom으로 오라고 그렇게 하라고? 난 그거는 안...
아, 그러니까 캠프 먹지 말고가 아니라 아래 무조건 싸워야 되니까 한두 개 포기할 생각 해봐 하면은 내려가지.
이건 너가 판단해야 될 문제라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판단하면 나는 내 이득으로 볼 거야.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고.
어.
아, 그러니까 내 쪽으로 하자고.
<laughs> 그러니까 형도 그렇게 좀 노력을 해달라 그거야. 선택지를 나도 줬으면 좋겠다 이거야.
뭐 세게 얘기해볼게. 근데 내가 원래 그렇게 세게 얘기하지 않아?
어.
가면서 이미 얘기했어. 라인 가면서 라이즈 쪽 계속 파자.
배려가 너무 심해. 그 말을 하면서도 그냥 이거 세 개 다 있으니까 너 먹고 괜찮으면 와 이렇게 들린다니까.
아, 그렇게 듣지 마 그러면. 뭐 어떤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 네가. 그러니까 나는 너를 목줄 잡고 싶지가 않아. 난 너 목줄 잡으면 너가 개못해진다고 생각해.
아니, 둘이 연애하세요?
<laughs>
언제까지 싸워요, 진짜?
아니 왜 너 맞춰주겠다고 하는데도 너 그러지?
아, 그냥
아니 그니까 내가 그러니까
뭐야, 씨.
서로 말해.
방금
아니, 근데 이거 3자 입장에서 들으면 무슨 느낌인 줄 알아? 서로 약간 내가 책임지기 싫어서 네가 결정해줘. 탓은 너한테 할게 이런 느낌이거든?
그니까 이건 내가 봤는데 이거는 그냥 둘 중 하나가 한 명한테 맞춰줘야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냥 이제 top 입장이 다를 수도 있잖아. 난 다 먹고 가도 됐는데, 난 다 먹으면 좋은데 top 입장에서 급할 수 있을 때는 그럴 때 한 번 더 얘기해달라. 그냥 그거야 나는.
그러니까 경호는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지만 탈리는 그렇게 들리지 않는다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존나 도르마무라니까? 그냥 안 좁혀져. 그냥 한 명이 맞춰.
그냥 제가 말할 때 가! 해달라고 하면은 너가 손해 안 보는 선에서 해. 아니 나 지금 가면 위캠프 다 털려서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쟤도 어쩔 수 없으니까 뭐 그래 알았어 내가 다이브 잘 받아볼게 이렇게 얘기하겠지.
그거 하나만 정하자.
그래.
내 말 들어 그냥. 내가 말하는 거 그냥 다 세게 하는 거니까 내 말 들어.
그냥 한번 들을게 그러면. 어.
경호 말하면은 탈리가 그냥 무조건 들어서 갔는데 이제 만약에 경호가 아 근데 탈리가 너 거 성장 신경 쓰면서 왔어도 되는데 이러면 이제 탈리가 빠따 쳐.
난 그럴 리 없어.
그래 만약에 그러면 그렇게 해.
근데 만약에 진짜 막 와달라고 저렇게 애견스럽게 얘기했는데 진짜 안 될 것 같으면 나 이거 해야 돼!
아니 씨발 내가 씨발 얼마나 애견스럽게 얘기하길래.
라고 얘기하고 거절해.
한번 쳐 들어보자. 내가 혼자 다 주도하면서 하지 않았어 이번 판?
경호 그 톤이 있어. 그 나긋나긋한 톤 때문에 좀 그렇게 들릴 수도 있어.
이번에 bottom 힘줄만 하고.
어.
알겠다.
앞에를 돌았고.
Top 먼저 밀던지. Top도 피 많이 깠네. 내가 top 밀자 했네.
예?
존나 애견인데 그냥.
아니 뭐 씨발 야 애견이든 뭐든 나 혼자 얘기하고 있잖아.
그건 맞아.
탈리가 뭐 의견 주는 게 아니잖아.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잖아 그냥.
근데 박생용 게임할 때 말 많이 안 하긴 해.
너의 의견을 나한테 얘기하지도 않으면서 나한테 강하게 얘기해달라는 거는 잘못된 거지.
이거는 그럼 내가 더 얘기해볼게.
내가 딱 알았다.
아니?
것 같으면 대충.
경호랑 탈리 둘이랑은 그 씨맹님의 삼계탕론 있지. 그 콜로 해.
그게 뭐야? 그게 뭔데?
아.
그거 몰라. 대추 먹고 있어 나.
이게 뭐야?
나 이거 찰밥 먹어볼게.
나 용 치고 있어. 용피 3000. 나 용 지금 top 가는 중.
존나 쓰잘데기 없는 콜 있지. 너네 둘이 그냥
top 못 보고 뺄 거야.
템플 안에 탑달리 들어있.
그렇게 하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대답을 빡세게 할게.
그리고 우리 저 티어들아, 너네 꺼드럭대지 마. 너네 그 정도 아니야.
언제 꺼드럭댔는데요.
아니야.
죄송한데 어제 경기는 그 정도 맞았는데요?
꺼드럭.
맞죠? 저 그 정도 맞았죠?
그럼 캐리 하던지. 끝까지 해가지고 캐리 하던지. 캐리 못했잖아.
지랄하네? 지랄하네 지나? 너 마지막 쌍 새끼야! 너 애교용 보러 갔지?
야, 송경호 이거 애교용한테 제대로 매혹당했네.
클리드가 나 그 장면 보고 나 존나 잘한다 그랬어. 내가 그거 정화로 다 풀고 나서 내가 클리드 사슬도 풀로 딱 피해가지고 거기다가 진영 갈라놓게 했는데 너 그 애교용 따라서 위로 갔어 안 갔어? 내가 밑에 피 다 갈아놨는데.
너, 야, 그거 내가 밑에 봤으면 이겼는지 챌린저들 다 물어볼래?
물어볼래? 물어볼래? 맞짱 뜰래? 맞짱 뜰래? 다음에 해.
손경호가 저 티어 2명 보고 있어서 그 한타 졌다. 그게 팩트.
걔 팩트? 아, 한번 보자. 좆같네 진짜로. 개화나네.
저기서 이제 밑으로 경호가 자리를 잡아줬으면 우리의 딜각이 좀 더 예쁘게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상황인 거죠. 자야가 궁도 제궁에 빠졌고
아니 여기서 그냥 도망가겠지. 내가 아래 여기 자야 못 오게 하면은.
상대도 저 티어가 있어서 좀 더 빨리거나 그래서 고 티어들도 같이 빨리고 해서 우리 쪽으로 좀 좋은 그림이 나왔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니까 그거 모르는 거라고. 그니까 이거는 사실 아니 내가 갱플이 여기 있는데 저 티어가 여기 빨린다고? 여기는 얘네는 사용 먹고 어우 씨 감사합니다 하고 도망가면 끝이야. 어떻게든 붙잡아야지 우리는.
그 재판급으로 그거 해야 돼. 이거. 상대가 이제 빠졌을 경우에 이제 우리가 뭘 이득 볼 수 있는가에 봐야 돼 이거.
그래. 아까 내가 그렇게까지 막 이 두 경기에서 그렇게까지 못하지 않았어. 물론 여기 용에서 쏘리 아무 Q 맞은 거.
쿨하자 그러면.
아 이거 일단 사과해. 일단 다누리는.
왜?
뭘 왜야? 방금 봤는데도 내 잘못이야 이게?
야, 그러면 다 같이 서로 사과해.
아니 먼저 사과, 선사과.
싫어! 네가 먼저 사과해!
선사과해. 나한테 날 몰아세웠잖아.
네가. <laughs>
나를 몰아세웠잖아.
가위가위보 하자.
다른 사람들한테 욕 뒤지게 처먹었는데 너네가 날 또 그 장면으로 날 욕하려고 했잖아.
아니, 욕하려고 한 게 아니라 우리 가만히 있었는데 네가 갑자기 야, 저 티어 걸즈들아 너네 꺼드럭 좀 거리지 마 이러면서 너가 먼저 시작했잖아.
선사과해.
맞아 아니야 경호?
그건 쏘리.
나도 미안.
<laughs> 서로 그렇게 사과할 거야 왜 했어
돌아가서 미안.
잠깐만, 서로 사과가 맛이 없다.
사과를.
내가 잘 해보자. 우리 할 수 있어 얘들아.
아니 우리 저기 팀 진짜 많이 이겨서 우리 할 수 있어.
근용이랑 내가 잘해줄게. 근용이랑 나만 잘하면 돼 진짜로.
내가 잘해줄게.
야, 그리고 카녹추도 어제 스크림 본 사람들이 다 완전 망가져 있대.
미안, 나도 봤는데 진짜 인간 아니었어 걔네도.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길 수 있어.